언니, 스파이더맨의 이 세도 스파이더맨의 능력을 닮을까요?
글쎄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적어도 힘쎈여자 도봉순의 능력은 유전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맞다. 저도 봤는데 쌍둥이 딸들의 힘이 굉장했죠?
그래서 아빠 박형식 씨 눈에 멍들고 그랬잖아요. 에이, 서빈 씨 드라마 끝났다고 지금 벌써 소홀해진 거예요?
그럴리가요. 잠시 깜빡한 거죠. 저는 여전히 도봉순 홀릭 중입니다.
하긴 이렇게 쉽게 놓기엔 이번 주에도 힘쎈여자 도봉순 배우들이 많이 바빴죠.
그럼요. 박형식 씨 새 씨에프도 공개됐고 박보영 씨 사인회도 있었고 또 이십 일엔 포상휴가도 떠났잖아요.
드라마는 끝났지만 배우들의 스케줄은 끝이 없네요.
그래서 저도 바빴습니다.
응? 서빈 씨는 왜요?
<laughs> 순발력 시청자분들께 힘센 여자 도봉순 소식 전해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힘센 여자 도봉순 팀이 드라마 종영 후에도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박형식, 박보영의 멍뭉 케미로 방송 내내 많은 사랑을 받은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 최고 시청률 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성황리에 막을 내렸는데요. 드라마 종영 일주일, 힘센 여자 도봉순 배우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드라마 종영 당일, 박보영은 자신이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 사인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박보영은 봄을 한껏 머금은 화이트 블라우스에 하늘색 스커트를 매치해 사랑스러움을 뽐냈는데요. 그런가 하면 박형식의 새로운 씨에프도 공개됐죠. 박형식은 최근 유재석의 바톤을 이어받아 은행 광고 모델로 나서며 대세임을 입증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바쁜 일정을 소화 중인 힘센 여자 도봉순 배우들은 이십 일 한자리에 모여 발리로 포상휴가를 떠났는데요. 청바지에 푸른색 줄무늬 셔츠, 선글라스로 휴가 패션을 완성한 지수. 공항에 들어가기 전 밝은 미소로 팬들에게 인사를 남겼고요. 이어 모습을 보인 박형식은 찢어진 청바지에 야구 점퍼를 매치한 남친 룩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날 박보영도 포상휴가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지만 아쉽게도 그녀의 모습은 볼 수 없었죠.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 발리로 포상휴가를 떠난 힘센 여자 도봉순 팀. 좋은 작품으로 다시 만나길 기다릴게요.